예, 목회자가 목회하면서 가장 큰 소망이 하나 있다면, 가장 큰 바람이 있다면 그게 뭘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생활의 변화입니다. 변화입니다. 목회자가 목회하면서 여러분들의 신앙이 변화가 된다. 가장 기쁜 소식이고 가장 소망된 생각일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으로 변화되어 가는데 이 부족한 종이 뭘 더 이상 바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변화되고 새로워진다. 또 가정가정마다 회복되어진다. 그래서 제가 그러죠. 여러분들 가정마다 회복되어져 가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그러는데 목회자가 그런 생각을 가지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사업장도 잘 되고 자녀들도 잘 되고 하는 일들마다 형통하고 그러면 이 목회자로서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다윗처럼 춤을 추고 싶고 기뻐서 어쩔 수 없을 정도로 너무 기쁘고 감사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도들의 신앙생활 그랬습니다. 오늘 야고보서 2장 26절에 보니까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뭐한 것이라 그랬습니까? 죽은 것이다. 영혼이 없으면 그 몸이 죽은 것일까요? 살한 것일까요? 죽은 거예요. 그냥 육체만 서 있고 육체만 움직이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영혼과 몸이 같이 함께 있기에 우리가 생각하고 분별하고 판단하고 말씀도 읽고 은혜도 받고 서로 대화도 하고 그러면서 걸어도 다니고 우리의 멀쩡한 몸과 우리의 영혼이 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영혼이 없으면 그 몸은 죽은 것이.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무리 믿음 생활을 잘한다 하지만 행함이 없으면 그 믿음은 죽은 것이란 거예요. 이 성경이, 이 목회자가 여러분들에게 말한 게 아니고 이는 성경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성도들의 뭐라 그랬습니까? 신앙생활, 신앙생활. 자, 신앙생활이라는 단어는 합성어예요. 합성어. 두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예요. 그래서 신앙과 생활, 그냥 성도들의 신앙만 얘기도 되고 성도들의 생활만 얘기도 돼요. 근데 왜 신앙생활이라 그랬을까요? 자, 그게 바로 이게 답이 있어요. 오늘 2장 26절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이게 오버랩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이 있으면 생활에 그 신앙이 나타나야 될까요? 나타나지 말아야 될까요? 나타나야 돼요. 아무리 우리 생활 자체가 의롭고 도덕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욕을 먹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신앙이 되지 않으면 그 안 된다는 거예요. 신앙은 다시 말하면 믿음을 말합니다. 믿음을 우리가 정말로 바르게 하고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생활이 어떨까요? 말 그대로 신앙생활이 된다는 거예요. 믿음 생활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내 믿음대로 생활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가 지탄을 받는 이유, 지금 그 조사를 보니까 불교가 1등이고 천주교가 2등이고 기독교가 꼴등이에요. 자꾸 자꾸 하락하고 타락하는 이유가 뭘까요? 한국 교회가 지탄을 받고 많은 세상 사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종교 생활은 얼마나 잘하는지 모릅니다. 우리나라만큼 종교 생활을 잘하는 나라가 없어요. 예배 생활도 잘하고 기도 생활도 잘하고 봉사 생활도 잘해요. 그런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변화가 없고 행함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기도 생활 많이 하고 예배 생활을 많이 하고 봉사 생활을 많다 할지라도 행함이 없고 변화가 없으면 세상 사는 사람들이 더 먼저 알아요. 니나 잘하라는 거예요. 니나 잘하는 거예요. 오늘 야고보서 2장 26절 말씀이 그 말씀인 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 죽은 신앙과 죽은 믿음으로 살아가니까 그 생활이 엉망진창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볼 적에 그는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목회자가 아니고 그는 장로가 아니고 권사가 아니고 성도가 아니고 그 교회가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신앙생활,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면 세상 사는 사람과 다를 바가 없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으면 믿음생활, 신앙생활이 좀 달라져야 되고 변화되고 새로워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 사는 사람과는 구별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 성도라는 말이 뭡니까? 구별된 무리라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 가슴 안에는 항상 심령 안에는 어떤 이름표를 하나를 달고 있어요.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이름표를 하나 주셨는데 그게 뭐냐면은 성도입니다. 목사 아닙니다. 장로 권사 아닙니다. 그건 직분상 주신 것이고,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성도라는 하나님의 의로움이 지켜져 있어요. 성도라는 이름표를 달고 우리는 이 세상과 구별되지 못하고 세상 사는 사람보다도 더 변화되지 못하고 회복되지 못하고 새로워지지 못하면 그는 구별된 성도라 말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이름표를 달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 곳곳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변화되고 새로워지고 회복되어지는 것, 그걸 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성도들의 신앙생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 오늘 2장 우리 성경을 오늘 봐야 되겠습니다. 2장 1장입니다. 1장 19절 보겠습니다. 1장 19절. 1장 19절부터 보겠습니다. 1장 19절부터 봅니다. 19절 우리 한 절만 먼저 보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자, 변화된 사람은 그 사람마다 듣기는 어떻게 한다고요? 속히 한다는 거예요. 이 듣기를 속히 한다는 말은 경청을 잘해요. 경청을. 듣는 걸 잘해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듣는 걸 잘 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듣는 걸 잘하고, 그 다음에 말하기는 어떻게 한다고요? 더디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성도들의 생활입니다. 신앙 생활의 생활. 이 생활이 변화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노인정 뭐 그런 말씀도 있죠. 노인정 가면 전부 남의 말 전혀 안중에 없고 자기 말만 한다는 거예요. 자기 말만.
다른 분들 말씀 들을 그게 없고 내 말만 한다. 내 자식 뭐 자랑하고 뭐 아이고 내 손주 자랑하고 뭐 자랑하고 내 말만 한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러면 안 돼요. 다른 사람들이 말할 때 그 말하기를 속히, 다시 말하면 경청을 잘해줘야 되는 거예요. 경청을. 경청을 잘해요. 그래서 우리 말하는 거는 우리가 조금 생각해서 지혜롭게 우리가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더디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성내기도 더디하라. 내 말 안 들어주면 그냥 막 성을 내는 거예요. 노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죠. 어떤 말도 수용하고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서로 소통이 되는 거예요. 사람마다 관계를 이루고 좋은 관계를 이루려면 듣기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경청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또 엉뚱한 소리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속히 이렇게 경청을 잘하고 그 다음에 말하기는 더디하고, 말은 좀 이렇게 신중해가지고 지혜롭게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또 성내는 것도, 우리가 노하는 것도 더디해야 된다. 그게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 생활이면 생활, 신앙으로 나타나는 생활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20절 볼까요? 20절 시작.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자, 성을 내는 사람은 하나님의 의를 뭐 한다고요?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분노 잘하는 사람, 화를 잘 내는 사람, 우리 한국인의 체질이라고 그러는데 이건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해 놓고 있어요. 그 다음에 21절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 내 안에 분노가 일어나고 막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요, 그거 내버려야 되는 거예요. 저 사람에게 상처가 되는가, 또 저 사람에게 또 뭔가 충격을 주는가, 쇼크를 주는가, 잘못되어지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악을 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음에 뭘 심어야 된다고요? 말씀을 심어야 돼요. 말씀이 들어오면 내가 온유해야죠. 말씀이 없는 사람들은 얼마나 성을 잘 내는지 몰라요. 분노하고 막 다른 사람 잡아먹으려고 그러고. 그런 사람들이 왜 그렇습니까? 분노하고 성을 내고 하는 것은 내 안에 뭐가 없다? 말씀이 없다. 이 말씀이 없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23절 봅니다. 23절 시작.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 보는 사람과 같다. 여러분, 내가 분노하고 성을 내고요, 막막한 그런 어떤 말을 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 한번 거울을 한번 보세요. 저도 저희 아내하고 다툴 때가 있죠. 다툴 때가 있죠. 예. 다투고 나서 얼굴 보니까요, 마귀 사탄이 따로 없더라고요. <laughs> 마귀 사탄이. 목회자도 마귀 사탄이 따로 없어. 아, 그게 이상하대. 아, 평상시에는 참 온유하게 생겼다, 좋게 생겼다 이러는데 한 다투고 나서 내가 한번 세순하자고 탁 하는데 얼굴 보니까 마귀 뿔만 없지 마귀 사탄이더라고요. <laughs> 이야, 화를 내가 막 이렇게 분노하고 그런 가운데 거울을 봐봐요 한번. 바로 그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으면 어떤 사람이냐면은 한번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7장 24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정확하게 여기 말씀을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거예요. 7장 24절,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7장 24절 볼까요? 자, 같이 봅니다. 7장 24절부터 27절까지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자, 여기 정확하게 표현을 해놓은 거예요. 듣고 행하는 자의 결말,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의 결말이 나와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의 반석에 견고하게 든든하게 평안하게 세워져가는, 어떤 창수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어떤 홍수가 와도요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어디 위에? 모래 위에. 모래 위에 첫날 만날 여러분 피가 번쩍하게 금덩이를 발라가지고 세워놔봐야 그건 금방 무너집니다. 왜? 밑에 뭐기 때문에? 모래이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렇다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렇게 무너진, 그래 한국 교회가 그렇게 무너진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요, 하나님의 말씀의 반석에 견고하게 든든하게 평안하게 세워져 가야 우리 교회가 잘 되고 여러분들 가정이 잘 되고 여러분들 사업장이 잘 되고 자녀들이 잘 되고 든든하게 견고하게 평안하게 형통하게 세워갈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첫 단추가 뭐냐? 신앙생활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종교생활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들었으면 그 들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 그게 실천이고 그게 바로 살아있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런 생활을 해야 나가야 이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 볼 때 그리스도인들은 다르더라. 아, 저 새순교회 목사님은 다르더라. 저 새순교회 장로님, 권사님, 성도님들은 다르더라. 은혜가 되는 거예요, 자기. 아이고, 교회 뭔데 그렇게 성도님들이 온유하고 의롭고 정말 본을 받고 싶은 것이 많지. 가보니까 실제 그래. 그러면 그 사람들 예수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믿게 돼 있어요. 날마다 내 신앙생활이 엉망진창에 많은 사람들에게 그냥 손가락질 받기나 하고 목사답지 못하고 우리 뭐 직분자답지 못하고 우리 살아가면 이 세상 사는 사람들이 니나 잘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모래 위에 세운 집과 같다. 그건 무너진다는 거예요. 반드시 무너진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야고보서 2장, 우리 2장 볼까요? 자, 2장 이제 1절부터 9절까지인데 오후에 좀 남은 것은 오후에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장 1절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1절 시작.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라. 자, 우리 믿는 사람 정말 조심해야 돼요. 우리 믿는 분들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예요. 그 사람은 조금 가졌다고 해서 또 조금 배웠다고 해서 그 사람은 조금 뭐 나보다 낫다고 해서 막 이렇게 오늘 이 여러분 여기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3장입니까? 3장인지. 예. 이 여러분 그 야고보서에 나오는데요. 막 저보다 자기보다 좀 나은 사람들 여기 앉으세요, 저기 앉으세요 막 이러는데 자기보다 조금 못해. 입은 것도 후름하고 생긴 것도 좀 그렇고 못 배운 사람 같고 그러면 팽개쳐버려. 여러분, 그게 그리스도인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그 그리스도인 아닙니다.
만약에 이 목회자가 여러분들 차별했다면 용서하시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정말 사탄아 물러가라 그래도 저 앞에서 침을 뱉어도 괜찮겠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목회할 것 같으면 그건 삯꾼이에요. 제가 그리 한다? 그건 아닙니다. 정말로 저도 차별 안 하려고 그러고 모두 같이 사랑하고 골고루 평등하게 전부 다 여러분들 의견을 수렴하려고 하고 제 마음입니다. 차별은 안 돼요. 어떻게 교회에서 차별을 하는 겁니까? 절대 교회에서는 차별할 수 없는 거예요. 그 누구도 사랑하고 그 누구도 똑같이 공평하게 대하고 그 누구도 똑같이 들어주고 그게 교회인 거예요. 차별하게 되면 하나님도 우리를 차별합니다. 이 알으셔야 돼요. 내가 사람을 차별하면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차별하셔요. 니 내 자녀 아니네? 내 백성 아니네? 팽개쳐버릴 거예요. 차별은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 나와요. 2절부터 4절까지 봅시다. 2절부터 4절까지 시작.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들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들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 있든지 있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이 야고보서를 통해서요 이런 말씀을 그대로 예화로 우리에게 말씀, 그런 사람이 있다 없다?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그 예수님 시대 때도 마찬가지, 사도 바울 시대 때도 마찬가지, 지금도 그런 마음으로 사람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차별하면서. 참 못된 사람이 못된 생각이에요. 어떻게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사람을 갖다가 우리 차별합니까? 장로님, 권사님이라고 해서 다 빠뜨려드리고 이제 막 들어오신 분을 갖다 우리가 팽개쳐버리고 뭐 당신 하든지 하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들어오는 순간 얼마나 귀한 분들인지 몰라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같이 함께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얼마나 귀한 사람입니까? 저는 전에 한번 그런 말씀도 해드렸습니다. 교회를 방해한다든지 훼방한다 이런 건 우리가 조금 조심을 시켜야 되겠죠. 막 술을 먹고 막 담배를 피우면서 들어가 뭐 교회를 조롱하고 그러면 그 법적으로 안 돼요. 그래서 그건 조금 우리 자제해 주세요 하고 하는데, 정말 이 세상의 마약에 들어가고 또 막 술을 드시면서 이렇게 타락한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교회 가서 말씀이라도 한번 듣고 싶다 싶어서 왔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말씀은 한번 듣고 싶습니다. 담배 냄새가 펑펑 나고 술 냄새가 펑펑 나고 그러면 여러분 쫓아보내야 됩니까? 저는 여러분들 목회자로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런 분들이라도 제일 앞자리에 앉으세요. 혹시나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가지고 변화되면 그분이 목사가 될지 장로가 될지 권사님이 될지 성도가 될지 어떤 분이 될지 모르라는 거예요. 차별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분들보다 절대로 더 낫지 않습니다. 저도 여러분들보다 신학을 공부하고 지식적으로 여러분들 많이 들은 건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여러분들보다 절대 더 낫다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우리 집에 사람하고요, 집사람하고 집에서 같이 이야기하면서, 여보, 우리가 평신도 같으면 저렇게 헌금을 하고 저렇게 봉사하고 저렇게 신앙생활 할 수 있겠나? 우리 목회자니까 그냥 막 하는 거지, 사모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우리가 정말 평신도라면 저렇게 하겠나? 그런 얘기를 자주 자주 합니다. 저희들도 여러분들 통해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이 있어요. 내가 목회자이지만 내가 평신도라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저라고 해서 절대 여러분들보다 나은 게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안 나은 것도 없어요. <laughs> 그죠? 예. 그래요. 어쨌든 서로서로 이해해주고, 어떤 사람이 우리 교회에 들어오고 어떤 분들이 예배를 드려도 다 존중하고요, 사랑으로 대하고 동등하게 같이 함께하고, 그게 교회예요. 그분들이 느낄까요? 못 느낄까요? 느낀단 말이에요. 다 느껴요. 이 교회는 참 오늘 본문에 나와 있듯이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고 그래 탁 들어오니 그런 사람들만 그 교회에 맞이하는구나. 나는 이 교회가 안 맞구나. 그러지 않겠어요? 만약에 우리 예수님이 변장을 해가지고 거지꼴로 들어와가지고 막 이렇게 들어왔다면 여러분들 모르고 변장해 오신 그 예수님을 모르고 쫓아내버렸다 생각해 보세요. 자, 밖에서 우리 예수님이 통탄하면서 울고 계십니다. 어떤 성도님이 어떤 또 성도님이 아니라 지나가는 어떤 세상 사는 사람들이 왜 당신은 거기서 울고 있습니까? 그 교회 앞에서 울고 있습니까? 이 교회 가니까 내가 남루한 옷을 입고 냄새난다고 쫓아냅디다. 당신 누군데요? 나는 예수입니다. 정신 바짝 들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쫓아내는 교회가 그게 교회입니까? 그 교회는 문을 닫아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차별, 절대 우리 새순교회는 차별하지 맙시다. 서로 존중하고 나보다 더 낫다고 더 격려하고 위로하고 다 우리가 높이 세워드리고, 그래서 교회가 정말 은혜로운 교회, 신앙생활, 신앙이 좋아서 생활이 좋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우리 새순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 자녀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